안녕하십니까, 명문엔지니어링입니다. 오늘은 듀링 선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수식 냉온수기 책자를 받아보시면 뭐 듀링 선도라고 해서 나오긴 나오는데 도대체 이게 뭐하는 것인지, 어디 쓰이는 것인지, 설사 봐도 이게 뭔 말을 하는지 알아듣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냉온수기를 운전하는 데 있어서 굳이 알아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만 좀 더 잘 알고 싶다, 또는 뭐 공부를 하는 학생이 여기에 대한 걸 정확하게 알고 싶다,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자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듀링 선도라고 하는 것은 흡수식 냉온수기의 운전에 있어서 흡수액의 이 온도와 농도의 변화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이 자료는 흡수액 냉온수기의 흡수액이 그리고 냉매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에 대한 원리를 설명한 것입니다. 원리는 뭐 다른 영상도 있고 해서 좀 참조를 하시면 되는데, 정확하게 이 흡수기에서 출발해서 고온 재생기를 거쳐서 돌아가는 이 사이클에서 흡수액은 과연 온도와 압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농도와 온도에 대한 그래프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듀링 선도가 되겠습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원리는 흡수기에서 옅어진 농도가, 농도의 흡수액이 저온열교환기를 통해서 다시 고온열교환기를 통해서 고온재생기로 담기고, 담겨서 수증기와 진한 용액으로 분리된 흡수액은 다시 고온열교환기를 통하고 일부는 어, 저온재생기를 통해서 빠져나가고, 다시 얘가 저온열교환기를 통해서 흡수액으로 어, 담기게 됩니다.
이 원리는 먼저는 병렬이 아니라 직렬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이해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병렬은 뭐고 직렬은 뭐냐? 직렬이라는 것은 흡수액이 한쪽 방향에서 다른 방향으로 갈라지지 않고 한쪽 방향으로 계속 돌아서 다시 한쪽 방향으로 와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한 계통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병렬, 어, 일부 메이커에 있습니다만은 병렬은 흡수액이 저온 재생기로 와서 고온 재생기로 가는 사이에 일부가 저온 재생기에서만 재생이 되고 다시금 합쳐져서 들어와 버립니다. 즉 흡수액이 일부는 저온 재생기로 가고 일부는 고온 재생기로 가서 합쳐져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두 군데로 나누어졌다가 다시 들어온다고 해서 병렬 흐름이라고 이해를 합니다. 과거에는 병렬 흐름의 장비를 많이 사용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지금은 직렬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직렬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흡수액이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좌측의 압력 그리고 온도에 따라서 그 구분이 되집니다. A에서부터 흡수액은 점점점 각각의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B를 거쳐서 C를 거쳐서 다시금 되돌아오는 사이클을 순환하게 됩니다. 그러면 A 구간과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각각의 구간별 농도와 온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입니다. A. A는 흡수식 냉온수기에서 가장 압력이 낮은 곳은 바로 흡수기입니다. 흡수기. 이 흡수기 내에 압력을, 압력이 얼마냐? 보시면은 약 육 토르 정도 됩니다. 토르는 밀리미터 에이치지와 동일한 단어를, 동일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육 토르 정도 되면은 물 온도는 영 도씨 정도나 혹은 일 도씨, 이 도씨 정도로 냉매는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흡수액은 아주 진한 농도의 약품이기 때문에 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를 지금 보여주는데요. 일단은 여기에서 이 구간에 해당하는 것, 즉 흡수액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입니다.
떨어지게 되면 이 포인트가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온도는 오십 도 정도 되고 압력은 육 토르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떨어져서 흡수액의 농도가 이때 이 포인트에서는 자, 온도는 오십 도, 압력은 육 토르, 다음에 농도는 거의 육십사 퍼센트 정도의 에, 농도를 나타냅니다. 정확하게는 육십사 퍼센트가 조금 안됩니다. 여기에서 다시금 식어서 사십 도가 됩니다. 사십 도. 즉 흡수액의 출구에서 나오는 온도는 사십 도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용기이기 때문에 온도의 변화는 있으나 압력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농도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에서 오십팔 퍼센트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즉 수증기를 흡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흡수가 된 이 포인트는 바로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흡수액을, 어, 수증기를 흡수한, 음, 흡수액은 저온열교환기로 가게 됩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가 저온열교환기에 해당하는 구간입니다. 어떤 변화가 있나 보시면 온도는 사십 도에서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사십 도에서 팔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즉 식었던 흡수액이 저온 열교환기를 통-, 거치면서 사십 도에서 팔십 도 정도로, 팔십오 도 정도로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고온 열교환기를 거치게 되면 다시 온도가 몇 도까지 상승하게 되냐면 쭉 올라갑니다. 온도는 백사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백사십오 도가 거의 저온 재생기에서 고온 재생기는 일률적으로 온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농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역시 오십팔 퍼센트 일정하게 농도는 증가합니다. 농도는 변하지 않습니다만은 온도가, 온도는 사십 도에서 백사십오 도까지 흡수액의 온도가 변하게 되고 압력 또한 육 토르에서 칠십 토르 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고온재생기 압력계에서는 이 위치가 십 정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십 정도에 해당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압력계 단위와 고온재생기에 붙어있는 원형 압력계는 서로 반대입니다. 반대. 영에서, 즉 일에서 칠백육십까지가 아니라 칠백육십에서 영까지입니다. 단위가 바뀐다는 점, 반대로 된다는 점 이해하셔야 될 겁니다. 그것은 바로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사용하느냐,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제곱 혹은 엠피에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단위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보시면 흡수액에서 나온, 흡수기에서 나온 흡수액은 고온열교환기를 통하고 저온열교환기를 통하고 고온열교환기를 통해서 고온재생기로 뽕당 담길 때까지 압력은 육에서 칠백까지, 온도는 사십 도에서 백사십 도까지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B에 해당하는 구간은 바로 고온재생기 내에서 가열을 하는 구간입니다. 흡수액은 버너에서 가열이 되면서 수증기를 내뱉게 됩니다. 바로 백사십오 도에서 백오십오 도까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온재생기에서는 온도를 오 도만 올린다는 것입니다. 오 도만. 그리고 오 도 정도 온도가 상승하는 동안 농도는 다시금 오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곡선이 여기 있고요. 요거보다 조금 낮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농도가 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금 식습니다. 바로 이 구간에 해당하는 것이 옆에 구간과 마찬가지로 고온 열교환기에서 농도가 옅어진, 옅은 흡수액과 열교환을 하면서 백오십오 도의 흡수액은 구십삼 도까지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농도는 변화가 없습니다. 이때 압력은 칠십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C 구간이 있습니다. 요 구간은, 이 구간은 바로 저온 재생기에 해당하는 구간입니다. 저온 재생기에서 스팀의 열을 이용해서 흡수액을 다시금 가열하게 됩니다. 온도는 오 도에서 십 도 정도만 가열이 됩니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약 구십팔 도 정도까지 가열이 되고 다시금 육십이 점 팔 퍼센트의 흡수액은 육십사 퍼센트까지 농도가 더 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진해진 흡수액은 저온 열교환기 구간, 요 구간은 저온 열교환기에 해당하는 구간입니다. 바로 이 구간입니다. 여기에 뽕당 담겼던 것이 스팀 열에 의해서 한 번 더 가열이 되고 난 다음에 빠져서 저온 열교환기로 가게 됩니다. 저온 열교환기에서는 희액 펌프에서 온 희액, 즉 농도가 옅은 흡수액과 농도가 진한 흡수액이 열교환을 합니다. 바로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백 도에 가까운 구십팔 도의 흡수액은 오십 도의 흡수액으로 식어버립니다. 이때 농도는 변하지 않습, 않습, 않습니다만은 온도와 압력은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구간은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농도가 진해진 흡수액이 다시금 떨어지면서 수증기를 머금고 농도가 옅어지게 되고 온도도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출발했던 곳에서 다시 출발해 올라가게 됩니다. 보시면 온도와 압력의 차이를 이해를 하셨던 분은 금방 제 질문에 답을 하실 수 있을 텐데, 희액 펌프가 있, 있습니다. 이 펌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여기는 압력이 낮습니다. 흡수기는. 그리고 고온 재생기는 압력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액 펌프는 압력이 낮은 이 흡수액을 강제로 고온 재생기로 퍼 옮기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퍼 옮겨서 농도와 온도가 변화가 된 이 희액은 진한 용도, 농도가 되기까지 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되도록 합니다. 여기는 압력이 낮고 여기는 압력이 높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흡수액 펌프로 퍼올리고 내려올 때는 자연압에 의해서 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흡수액이라고 하는 것이 온도와 농도의 변화에 의해서, 다시 말하면 흡수기는 진공의 힘에 의해서 냉수를 만들지만 흡수기가 돌아가는, 즉 흡수액이 돌아가는 사이클은 이런 열과 압력의 밸런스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뭐 히트 밸런스라고도 하는데 열압력 특성에 의해서 흡수액의 농도와 온도가 압력이 변하게 됩니다. 이 원리를 잘 이용해야지만이 냉온수기를 보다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 실제로 냉온수기를 가동할 때는 고온 재생기 온도가 백오십오 도까지 올라가질 않고 압력도 십까지 올라가질 않습니다. 이 그래프가 줄어들기도 하고 뭐 늘어날 일은 없겠죠. 백육십오 도에서 안전장치가 있어서 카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고온 재생기 온도가 백사십오 도까지 상승하는 장비가 있고 백삼십오 도까지만 장비를 하는, 에, 상승하는 장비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그렇게 하면 냉온수기는, 어, 빵 프로에서 백 퍼센트까지 농도가, 어, 용량이 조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이런 완벽한 듀링 선도로 냉온수기를 운전하지 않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냉온수기의 능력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사용하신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고온재생기 온도는 보통 일반적으로 백삼십오 도에서 백사십오 도 정도로, 어, 운전이 됩니다. 그러면 저온 열교환기의 온도도 낮아지겠죠. 흔히 현장에서 운전되는 것을 보면 고온재생기, 에, 저온재생기 출구의 온도는 팔십이 도에서 팔십육 도 정도, 어, 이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고온재생기는 백삼십오 도에서 백사십오 도 정도까지밖에 운전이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이 고온재생기의 온도를 보-, 보면 이 압력과 비교를 하게 되면 이 냉동기가 진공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진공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온재생기 온도가 백사십오 도라고 치면 요 그래프는 무시하고 이쪽에서 그래프를 보시면 맞닿는 부분에서 쭉 가보면은 오백오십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칠백육십 마이너스 오백오십 정도 하면은 압력계 상에는 이백오십 정도가 뜹니다. 즉 삼십 정도 압력이 올라갑니다. 압력계는 영을 기점으로 해서 칠십육까지, 칠십, 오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이 지시를 하게 되고 여기는 일 킬로그램, 여기는 이 킬로그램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은 고온 재생기 온도가 백사십오 도일 경우에 바늘은 여기는 예, 실제 눈금은 없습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이면은 삼십에서, 삼십에서 사십, 삼십에서 사십 정도를 어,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온재생기 온도가 백사십오 도일 때는 사십에서 오십 정도 사이를 지시를 하게 됩니다. 이 표와 이 표를 비교하게 되면 누설이 있어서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적정 온도에 비해서 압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압력계를 보고 고온재생기의 온도계를 보고 냉온수기가 누설이 있다 없다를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냉온수기를 운전하시는 분은 고온재생기의 온도와 고온재생기의 압력을 반드시 기록하셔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개의 자료만 있으면 실질적으로 냉온수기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 판단할 수가 있고, 특히 고온재생기에 붙어있는 압력계는 냉온수기 전체 성능과 어, 능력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온재생기 압력이 어느 정도 온, 온도에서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냉온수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들이 전화를 겁니다. 냉온수기 고온재생기 온도 압, 온, 온도가 얼마고 압력이 얼마입니까? 라고 저희들이 반드시 물어봅니다. 그런데 이 압력계가 어디에 있는지 온도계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냉온수기를 관리하실 때는 온도계의 표시가 어디에 되고 있는지, 디스플레이에 되고 있는지 아니면 유리막대를 사용하는지 확인해서 반드시 그 온도를 계측해 주셔야 되고, 압력계를 반드시 보고 이 압력계를 계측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고온 재생기 압력계는 지금처럼 칠십육까지를 쓰는 단위가 있고 백, 즉 밀리미리 에이큐를 쓰는 압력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환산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백오십오 도 올라갈 때 압력계는 십까지 올라간다는 거, 즉 다시 말하면 고온 재생기 온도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압이 안 올라간다, 이것도 문제고, 고온 재생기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압이 많이 상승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항상 듀링 선도 상에 있는 표에 의해서 압력과 온도는 정확하게 일치해야 됩니다. 백이십 도를 기준으로 볼까요? 백이십 도를 기준하면 쭉 하면 이백입니다. 즉 백이십 도면 오십 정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아, 오십, 오십오, 오십오 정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겨울철에는 난방운전 시 진공을 잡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 고온재생기 온도는 최대 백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냉방 시에는 백오십오 도까지 올라가지만 난방 시에는 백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난방 시에는 백삼십 도가 되면 고온재생기 고온경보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나 난방 시에는, 냉방 시에는 백육십오 도, 즉 제로로 가면 경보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어, 진공을 잡지 않고 장시간 기계를 운전했을 때 이 압력계 지침이 백오십, 백십오 도를 넘지 않는 범, 않는 보-, 상황에서 사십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누설이 있다라고 판단이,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냉온수기의 진공도를 높이기 위해서 진공을 펌프를 많이 돌려줘야 됩니다. 그러나 그, 겨울에는 진공 펌프를 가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온재생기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그리고 압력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확인을 해서 별도의 누설 검사를 하지 않고 누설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누설이 있다 없다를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듀링 선도를 반드시 이해해야 냉온수기를 잘 돌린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듀링 선도를 조금만 이해하시면 압력과 온도를 비교해서 냉온수기의 이상 유무를 바로 판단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정비를 하거나 서비스를 하는 사람에게는 듀링 선도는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고 있어야 될 그래프입니다. 수치와 온도와 압력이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 넣고 있어야지만이 배관을 만져서 온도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냉온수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의 위치에 따라서 온도가 변합니다. 압력은 손으로 확인할 수가 없으나 온도는 손으로 화-, 배관을 만져서 해당 배관을 만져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온도를 만지고 정확한 온도 체크를 위해서는 비접, 비접촉식 온도계를 사용하거나 접촉식 온도계를 사용해서 정확한 온도가 계측이 되고 나면 어디가 이상이 있는지를 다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듀링 선도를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기계를 정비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운전만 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알고 계신다면 아마 기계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냉온수기 운전은 비록 이해하기 어렵고 관리하기가 어려운 장비이긴 합니다만은 내가 이 장비를 운영하는 것이 나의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 다는 몰라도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는 정도만 이해하고 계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려운 부분인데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듀링 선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명문엔지니어링입니다.